수영장 물을 빼놨네요.
이거 빼놔야지 누가
그때 겨울에, 그때 작년에 왔을 때는 물이 그 차 있던데.
겨울에요?
아, 겨울이 아니었죠. 그때 왔을 때가 작년 가을이었었나? 언제 그때 왔었지. 이 물은 산에서 내려오는 겁니까?
예. 아, 여기에 그 우물이 따로 있어요, 여기는.
그냥 먹어도 되죠?
예.
여기 물이 좋아요, 물이. 여기 하룻밤 자는데 숙박비 물어봐도 됩니까?
예. <laughs>
얼마입니까, 숙박비가?
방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.
예.
원래는 세 가지가 있지.
예.
세 가지 정도 있는데, 여기는 이제 그냥 저 벽난로가 없어요. 벽난로가 없는 데는 한 지금 현재는 한 돈 10만 원 받고 저기는 한 15만 원 받고 뒤에 이제 여러 사람 살 수가 있는
그러니까 저쪽에 있는 거는 방 하나에 15만 원.
10만 원요.
아, 10만 원.
저쪽에는 벽난로가 있고 이제 다 사실 수 있는 데가 음식만 가져오면 그 요리하고 다 할 수 있는 다 되고 마다.
예. 거기, 그러니까 시설이 잘 돼 있는 곳에 15만 원.
그다음에 이제 저 거실이 또 따로 달린 데가 있어요.
그 방 잠깐 좀 구경할 수 있어요?
평수가. 예, 한번 보세요.
예.
한번 보세요. 이제 아는 사람도 오고 이러면 자는 데고.
이 엄청 넓습니다. 여기 안에 들어가면은 무대, 밴드, 뭐 노래하고 그런 데도 있습니다. 저기 가면은 밴드 장기 자랑하는 데 있습니다. 저기 가면 저렇게 다 여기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되는데.
아니요, 아니, 그냥 들어가시죠.
야, 기왕에 왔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. 기타도 있고 드럼도 있고 여기 한 100명은 앉을 수 있겠습니다. 100명. 엄청 넓어요. 이 깊은 산골짜기에 이런 곳이 있다니 좀 놀랍지 않습니까? 여기 보면 저 있습니다. 저는 뭐 저를 보고 사람들이 귀창이라 하더라고요. 귀. 제가 음악은 듣는 거는 좋아하고 그 감별을 좀 하는데 음악 노래하는 거는 전혀 못합니다. 예, 박자도 안 맞고요. 예. 하여튼 듣는 거는 좋아합니다. 이건 드럼. 굉장히 넓습니다. 와, 여기 뭐 큰 회사 직원이 전부 다 어지간한 중소기업은 뭐 전 직원이 다 와도 와서 즐길 수 있을 정도로 큽니다.
10만원, 15만원, 저 위에 독채는 20만원요?
아, 전부 다 독채예요.
<clears throat> 아니, <clears throat> 저 위에는 독립돼 있는,
전부 다 독채라고 그러니까. 방이 5개가 있는데.
아, 이 본체 빼놓고,
예, 예, 본체 빼놓고.
본체 빼놓고. 아, 여기는 시설이 좀 잘 돼 있나 보다.
아니, 잘 돼 있는 게 아니고.
이렇게 돼 있구나. 아, 저기 벽난로 있네.
네. 장작으로 지금 다 여름이고 겨울이고 다 장작으로 이제.
저기 벽난로, 저기 벽난로입니다. 벽난로. 저 있는 저게. 그리고, 아, 이 신발, 아유, 안 돼, 안 돼.
안으로 들어가 봐요. 아, 신발 신고 들어가요. 들어가, 괜찮아요. 아니야.
아유, 지금은 이게 나무로 돼 있어 갖고 나무 향기가 납니다.
괜찮아요. 어차피.
나무 향기. 예, 여기는 이제 작게 조리할 수 있는 싱크대 이렇게 있고, 교자상도 있습니다. 교자상도 있고, 여기는 화장실. 깔끔합니다. 화장실이. 예, 화장실 이렇게 돼 있고. 하여튼 집이 완전히 새 집 같네. 새 집. 새 집 같아요. 시설이
십몇 년 된 거예요. <laughs>
깨끗하게, 요즘은 깨끗하게 옛날 민박하는 스타일하고는 다르더라고요. 근데 저 위에는 독채잖아요. 독채.
아, 이것도 독채예요, 다. 이것도 별도로 떨어진 거예요.
그럼 저 위에는 왜서 더 비싸게 받는 겁니까? 방이 커요?
방이 크다니까.
방이 커요?
예, 훨씬 크다니까. 저거 2배 되는 거니까. 일로 와보세요. 아, 이거 참 더럽게 더럽네.
예, 계곡이 이게 물이 좋아요. 자, 높은 산에서 내려와 갖고 데크를 해놔갖고 좋다. 깨끗한 게. 아, 요거는 이제 20만원 받는 집.
들어가 보세요.
이거는 몇 사람이 잘 수 있어요?
들어가 봐요. 들어가서 잘 들어가.
여기는 뭐야? 여기는 침실이 이 안에 이렇게 돼 있구나. 좋은 침대, 더블 침대 같습니다. 침대. 그리고 여기는 음식 이렇게 조리할 수 있는 시설이 새 집 같아요. 깨끗합니다. 냉장고도 있고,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
나무로 되어 있습니다. 나무. 나무. 벽은 이게 황토입니까?
네?
벽이 황토입니까? 황토? 흙 같은데?
황토 그거 칠을 한 거죠. 안에는 저 ABC 뭐 저거 저 벽돌이라고 이만큼 두꺼운 게 있어요. 그걸 해가지고 보온하고 있는 게 참 잘 돼요.
그러면 나무를 이제 겨울이나 이럴 때와 뭐 여름엔 벽난로 잘 안 하겠지만
아니, 여름에도 떼야 돼요. 기본으로.
여름에 비 오면 여기 해발이 높고 추우니까. 그러면 나무 값은 따로 지불해야 됩니까?
아니면 아니면 기본으로 다 그냥.
기본으로요?
예, 나머지 다 똑같아요. 이런 게 두 개고 아까 보신 거 그게 세 개고 일반 방 보는 게 또 두 개 더 있고.
두 개 더 있다고요? 아, 이거 꼬들빼기, 냉이 이런 거 많이 올라오는데
다 뺐어요, 내가.
여기 촌에 사는 양반들은 그거 안 캐먹더라.
<laughs> 아이고, 손에 빠진 거예요, 근데.
귀찮으니까. 야야야, 저기 있는 게 저게 원추리 같은데. 원추리 맞나?
예.
이것도 정선장에 가보면 이거 팔더라고, 이 원추리. 나물 내먹는 거. 이것도 팔아요. 근데 여기 잘 안, 촌에 사는 양반분들은 귀찮다고 안 해먹어. 주로 이제 뭐, 저, 드릅, 뭐 참드릅, 개드릅, 곰치, 곤드레, 예, 그런 나무로는 이제 해서 겨울에 묵나물도 하고 해먹고 이러는데, 다른 건 잘 안 하더라고요.
네. 그렇게 같이.
야, 저 개가 막 산으로 방방 날아다니네. 어우.
사냥 때려놔서.
저 개가 사냥개입니까?
네.
어쩐지 날씬하더라. 여기 막 지금 먹을거리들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. 막 올라와요. 나무도. 이게 무슨 나무래요?
사과나무입니다, 그거. 애기 사과.
이거 먹는 사과입니까?
애기 사과 있잖아요, 조만한 거.
예, 이거 먹어요?
먹기도 하고 다 술도 만들고.
달려요?
걸리죠, 예.
작년에 몇 개 땄습니까?
아이고, 뭐, 그냥 있는 대로 씁니다. <laughs> 동물들이나 먹고. 개나 먹고.
이게, 여기가 단인골 올라가다가, 거의 다 올라와서 있습니다. 여기가 그래서 해발이 좀 높아갖고, 지금 저 건너보면 산 벚꽃나무가 허옇게 저 피는 게 저게 산벚꽃나무입니다. 저기 피는 게 벚나무, 그러니까 산에 자생하는 자연 벚나무. 예, 지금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저기서 꿀이 많이 나요. 꿀. 벌들이 저기 엄청 많이 가 달라붙습니다. 엄청.
그 단인골에 오시는 분들, 여기는 이 집은 특징이 뭐가 있는가 하면 단체 손님을 받기 좋아요. 단체. 예, 그리고 저 안에 그 아까 보여드린 그 밴드 무대, 그 라이브 무대가 있어요. 라이브 무대. 기타 몇 개 있고 뭐 드럼 있고 꿍짝꿍짝. 예, 여기는 뭐 그냥 광란의 밤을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. 광란의 <laughs> 밤을. 그냥 회사 팀들, 예, 와서 그냥 그 좋지. 여름에 뭐 옆에 집도 없겠다 뭐 훌떡 벗고 저 옆에 그 가서 뭐 씻고 뭐, 예, 그런 장점이 있는 곳입니다. 장점. 제가 이 단인골을 다닌 지가 40년이 넘었어요. 그래갖고 이제 지나가다 한 번씩 들려봅니다. 아래쪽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래쪽에 내려가면, 여기 내려가면요, 큰 수영장도 있습니다. 강아지 수영장. 이 하우스 안에 큰 강아지 수영장이 있습니다. 여기 이렇게 열어보면, 이야, 저기 가면은 저기가 바로 강아지 수영장입니다. 지금 물 빼놨네. 여기 사람도 수영할 수 있다 하더라고요. 오, 풀장입니다. <laughs> 국가대표 수영 경기를 해도 될 정도로 사이즈가 큽니다. 어떻게 이런 시설을 어떻게 지었을까? 오, 신기합니다. 신기해. 여기는 나무 작업하는 곳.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. 다향삼방. 여기가 정선 단인골입니다. 정선 단인골 다향삼방.